자, 이것을
뺏겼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돌파가 이루어지고요.
이강인 선수의 측면을 무너뜨리는 드리블. 반대쪽 안현범에게 연결됩니다. 측면에 이강인. 자, 이강인. 자, 여유 있게.
반대 들어가야죠.
자, 전방으로 패스 잘 봤습니다.
자, 잘 봤어요. 이강인 좋은 연결이에요.
자, 깊숙. 자, 원터치로 잘 돌려놓았습니다.
네.
자,
이강인
올라야죠.
잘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자, 좋은
자,
해야죠.
기회입니다.
해야 돼요.
오현규입니다.
오유.
자, 그대로 올려주고 오현규 슛!
오현규!
아, 반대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오현규 선수가 좋은 기회를 한번 맞이했습니다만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야,
아, 여기에서 자,
아, 정말.
야, 원터치 기가 막히네요.
이강인이 자, 동일선상에서 잘 들어갔는데요.
네, 온사이드고요.
자, 온사이드. 자, 오현규 쪽에 이강인이 받쳐줍니다. 자, 이강인의 탈압박 좋습니다. 자, 이강인. 자, 볼 살려놓으면서 중앙으로 연결. 바로 길게. 아, 이것이 3점 거리 나는 오현규 슛!
자, 살아있고요. 이기재.
아, 벗어납니다. 이기제의 멋진 중거리 슛.
왼발 슈팅 한 차례 잘 가져왔습니다.
아, 이강인 선수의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예, 한 방으로서 분위기를 전환시키는.
자, 이기제 선수가 완벽한 찬스로 정말 시원한 슈팅을 한번 날려봤고요. 그 전에 이강인 선수의 황희석. 자, 측면에서 중앙을 바라보면서 반대쪽으로 길게 한번 올려봅니다. 이강인 쪽입니다. 자, 이강인 접어내야죠. 자, 이강인. 자, 올려야죠. 하지만 골키퍼 멜레의 품에 안깁니다만은 좋은 시도였습니다.
왼발 슈팅 한 차례 잘 가져왔습니다.
자, 이강인 선수가 오늘 오른쪽 측면 날개인데요. 왼발을 잘 쓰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 들어가서 왼발 슛. 이강인 선수도 이런 그림 많이 그렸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이 이강인을 오른쪽 윙포드로 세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슈팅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견뎌냅니다.
아, 이강인.
황희찬 반대쪽 이강인. 자, 이강인 문전을 슬쩍 바라보는데요.
해야죠.
이강인 왼발 슛!
왼발!
막아냅니다.
좋았어요.
가이에스의 선방입니다만은 이강인의 왼발 슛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 나오는데요. 저 지역에서 골이 들어왔을 때는 슈팅 연결은 100%입니다.
그렇죠. 자, 잘 때렸고요. 자, 볼 받고 있는 이강인. 이강인이 치고 나옵니다. 자, 앞쪽으로 짧게 연결, 왼쪽으로 밀어주고요. 중앙에는 황의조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손흥민 자, 이강인 막힙니다.
자, 잘 들어갔어요.
자, 이기제가 왼쪽으로 머리로 떨궈주고요.
다시 이강인.
다시 한번 이강인.
올라와요.
자, 문전으로 올려줍니다. 자, 빈공간 슛!
어야!
나 뒤쪽 빠집니다. 자, 정승현이 발을 갖다 댔는데요. 자, 직접 맞고 굴절됐으면서 멜레에게 그대로 안깁니다.
이강인이요.
이강인 아직 A매치 골 없습니다.
자, 이 매치 마수거리 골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 자, 이강인!
이강인! 아하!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이재성.
파울이 아니죠.
자, 이강인. 자, 이강인 잘 밖으로 잘 끌어냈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황희찬 왼쪽 측면.
황희찬이에요. 아, 좋아요.
와, 뒤에
자, 황희찬 돌파 좋습니다.
벗겨냈어요.
뒤쪽이에요.
황희찬 반대쪽 머리 헤딩
들어와야죠.
어야!
막아냅니다.
이강인!
아, 여기서 가이에센 골키퍼의 선방이 나옵니다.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황희찬의 돌파가 정말 환상적이었고요.
아, 잘했어요.
자, 반대쪽에서 이강인이 그대로 한번 머리를 꽂아봤는데,
홍현석과 박용우 라인이 지금 미드필더에서 괜찮아요, 지금.
네. 자, 이강인. 자, 두 명 사이에서 볼을 잡고 자,
아, 좋네요.
살렸어요. 이강인 살렸어요.
전진으로 시도를 합니다.
아, 몸을
정말 좋네요.
자, 이강인 흔들어줍니다.
흔들었어요.
올라와요.
자, 왼쪽에서!
중앙으로 올려주면서 헤딩!
아유!
벗어납니다. 정지석! 이강인과 성의 호흡인데
여기서
그 경기와 달랐던 거는 좌우만 달랐는데 아우
자, 이강인이 한번 흔들어주고 자, 올려주는데 아, 이게 살짝 벗어납니다.
카타르 월드컵의 반대편
딱
벗어나죠.
모습이에요.
자, 떨어진 이후에도 한번 우리가 집중력 있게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자, 이강인 올려줍니다.
기분 와 좋아요. 좋아요.
헤딩아!
이강인이야 을 바꿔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강인. 자, 등지면서 이강인.
아, 뺐어요 이강인.
아, 이강인의 탈압박 좋습니다.
이강인 좋아요.
자, 이강인 또 한 번 돌파해내면서 오른쪽으로
이강인 잘했어요.
올라와야 돼요.
밀어줍니다.
마상호요.
만들어 놓아야 돼요.
자, 중앙에 두 명 있어요. 중앙 헤딩. 아, 여기서 때리킵니다. 자, 이것을
뺏겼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돌파가 이루어지고.
발목만 슬쩍 밀어넣으면서 볼을 뺏어내고 있는 이강인입니다. 자, 이강인 또 한 번 올려줍니다.
자, 만들어보죠.
만들어봐야죠.
자, 올라갑니다.
조규성.
조규성의 헤더 아쉽습니다.
아, 땅을 치네요.